공기는 물질일까, 아닐까? 거북이는 숨을 쉬러 물 밖으로 나갔다가 종이배와 만나서 친구가 되었어요. 거북이는 종이배를 집에 초대하고 싶어졌어요. 우리 집에 놀러와. 거북이는 집의 위치를 알려주고 종이배와 헤어졌어요. 거북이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종이배가 물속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 위험해. 종이배는 물에 젖으면 가라앉는다고 한 종이배가 걱정하며 말했어요. 걱정 마. 유리컵의 공기가 날 지켜줄 거야. 종이배는 친구를 안심시키며 물속으로 내려갔고 거북이 집 초인종을 눌렀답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가 정말로 종이배를 지켜주었네요. 여러분들은 공기는 물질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었나요? 다음 문제를 보고 생각해 볼까요?